오늘 양파를 수확했다. 양파는 잎이 바닥으로 눕고 나서 잎 끝부분이 마르기 시작하면 수확하면 된다. 여기 밭은 조금 심은 거라 관수장치를 못해서 양파가 작다. 양파 수확할 때 잎이 분리되지 않게 조심해야 된다. 양파를 땅에서 뽑았어도 잎에 있는 양분이 양파 알맹이로 더 내려가기 때문이다. 잎에 양분을 내려보내면서 양파 알맹이가 더 커지기도 하고 양파 껍질이 더 입혀지기도 한다. 양파를 수확해서 밭에서 건조하면 수분도 빠지고 알이 꽉 차면서 조직이 단단해져서 저장성이 동글동글 이쁜 양파는 암양파라고 하고 위아래로 길쭉한 못생긴 양파를 수장파라고 부른다.
좋다. 다.
중부지방은 6월 중순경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햇살이 강하고 날이 무척 덥다. 비닐 위에 양파를 그냥 올려두면 열기로 양파가 익을 수 있기에 비닐을 치우고 땅 위에 올려주어야 좋다. 수확한 양파를 알맹이 쪽과 잎 방향을 맞춰 나란히 놓는 이유는 무엇일까? 열 맞춰서 보기 좋으라고? 도둑놈들이 몇 개 집어가면 표가 바로 나서 확인 가능하라고? 위 이유들도 있기는 한데 가장 큰 이유는 방향을 맞춰 쭉 나열해놔야 50일 후 양파 줄기가 마르고 나면 가위로 줄기를 자르는데 이 작업을 할 때 나열되어 있어야 좀 더 수월하다. 인생도 마찬가지지만 농사는 내가 오늘 어떤 행위를 함으로써 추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생각하며 하는 게 좋다. 수확할 때 껍질이 벗겨지지 않게 조심히 해주어야 한다. 농산물은 눈으로 보고 상품성이 결정되고 구매욕이 결정되기에 겉으로 이뻐 보여야 된다. 줄기를 잡고 양파를 뽑으면 뽑기는 쉬운데 단단히 박혀 있거나 뿌리가 튼실한 양파들은 알맹이와 줄기가 분리되기 십상이다. 이때 줄기가 양파와 멀리서 분리가 되면 좋을 텐데 알맹이 바로 위에서 바짝 잘리는 경우가 많다. 줄기를 멀쩡하게 수확해 놓은 양파는 비가 어느 정도 와도 큰 걱정이 없다. 알맹이 바로 위에서 절단된 양파는 비가 오면 절단된 곳으로 물이 들어가 양파가 썩어버린다. 비가 오지 않고 잘 건조되면 안 상하겠지만 6월은 장마 시작의 시기이고 머피의 법칙 필요 없을 땐 꼭 비가 오지 않던가. 비 오지 말아라. 잘 말라라. 내 수익과 직결된 오랜 기간 노력으로 키운 농산물의 운명을 하늘에 맡기고 가슴 졸일 것 없이 수확할 때 조금 조심해서 잎이 절단되지 않게 하는 게 낫지 않겠는가. 양파 잎이 꼿꼿하게 세워져 있을 때나 끝부분이 살짝씩 말라 가기 전 푸릇푸릇할 때 양파를 수확하는 것은 밥 취사를 하고 취사 완료 후 뜸들이기를 기다리면 되는데 취사 완료되자 밥솥 뚜껑 여는 것과 같다.
양파 크기가 더 커질 수 있는데 작게 수확하는 것이고 양파 알맹이가 껍질을 입어야 되는데 껍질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양파 수확도 쉽지는 않은 작업이지만 마늘을 창으로 찔러가면서 수확을 하고 양파를 수확했더니 누워서 떡 먹기였다. 작은 밭은 오늘 수확을 잘 마쳤다.